더 이상 못 살겠으니 우리 이혼해요.
우리 이혼해.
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.
말 같지도 않는 소리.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이혼이야. 맨날 핸드폰으로 쇼핑만 하는 주제에 정작 밖에서 힘들게 돈 버는 건 우린데.
장 보는 건 뭐 안 힘든 줄 알아?
여보, 내 양복 왜 안 다렸어?
안 바쁘면 당신이 좀 다려. 곧 세일 마감이라 지금 결제해야 돼.
돈도 안 벌면서 쓸 줄만 알지? 당장 다려놔.
아유, 얄미워라.
아니, 무슨 택배가 이렇게 많아? 당신 너무 펑펑 쓰는 거 아니야?
이거 다 집에 필요한 거야. 빅세일 기간이라 엄청 싸게 샀어.
웃기시네. 사고 싶으니까 충동구매 한 거겠지.
아니, 남편, 말이 너무 심하네요.
여보, 휴지 좀 줘.
어, 여기 있어.
휴지는 왜 또 이렇게 많이 샀어?
식구 많아서 휴지 금방 떨어지잖아. 내가 휴지 하나도 얼마나 고심해서 사는 줄 알아?
됐다 됐어. 돈 쓰는 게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.
돈 쓰는 게 진짜 쉬운 줄 아나 본데? 우리가 장 보고 쇼핑하는 거 회사에서는 재무팀이 하는 일이야. 돈 주고 사람 써서 하는 업무라고. 당분간 어머니랑 여행 다녀올 테니까 그 돈 쓰는 일 직접 해봐.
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. 그렇죠? 아버지?
아들, 이 옷들 아직 안 빨았니?
아, 세제가 다 떨어져서 제가 지금 인터넷으로 시킬게요.
내일 입어야 하는데 지금 마트 가서 사와. 그러고 보니 쌀이랑 식용유도 떨어졌더라. 가는 김에 장도 좀 보고.
네, 알겠어요. 인터넷보다 훨씬 비싸잖아? 제일 싼 라면으로 사야겠다. 아버지, 저 왔어요. 벌써 주무시나? 어? 불이 왜 안 켜지지?
가스불도 안 켜지고 집에 전기도 나갔다. 어서 요금 납부해라.
네, 그럴게요.
장 보는데 얼마 들었냐?
30만 원요.
뭐? 30만 원? 네 엄마가 장 봤을 때는 이렇게 안 비쌌는데. 아니, 제일 맛없는 라면을 사왔잖아. 너는 물건 볼 줄도 모르니?
제가 장을 봐봤어야 알죠.
이제서야 전기가 들어오네요.
저희 왔어요.
여보, 엄마, 잘 갔다 왔어요? 저기, 나는 돈 쓰는 게 정말 쉬운 일인 줄 알았어. 근데 내가 직접 해보니까 알겠더라고. 쇼핑도 보이지 않는 노동이라는 걸.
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네.
여보, 이젠 돈 쓰는 걸로 타박 안 할게.
보이지 않는 가사노동의 가치도 알아줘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려요.